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마다 또 모든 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여러분은 부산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어, 부산에 유명한 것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부산 하면 많은 사람들이 바다를 떠올립니다. 왜냐하면 부산에 어, 아주 유명한 해운대와 또 광안리라는 어, 그러한 해수욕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타지 사람들은 부산을 찾게 되면 꼭 방문하는 곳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바닷가를 그들 꼭 한 번씩 어, 방문하고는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타지 사람들은 이렇게 부산을 찾을 때 꼭 한 번씩 바다를 들리곤 하지만 의외로 바다 근처에 사는 부산 사람들은 어, 바다에 잘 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저도 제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어, 가끔 타지에 사는 친구들이나 또 손님들이 왔을 경우에 어, 손님 대접차 이렇게 바다에 가는 정도지 따로 이렇게 자주 개인적으로 바닷가에는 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 그렇게 좋은 바다를 놔두고 잘 보러 가지 않을까요? 어, 우리 어, 바닷가에 살지 않는 사람들은 참 그런 부분이 의아한데요. 왜 그런가 물어봤더니 뭐라고 그러냐면 어, 자신들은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어, 바닷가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오히려 더 자주 가지 않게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러한 현상은 사실 어, 부산에 있는 사람들에게만 나타나는 현상은 아닙니다. 대전에 사는 우리한테도 나타나는 현상이죠. 대전은 어떤가요? 타지 사람들이 대전에 오게 되면 꼭 방문하는 곳이 어떤 곳이 있나요? 혹시 여러분 머릿속에 떠오르는 곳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대전에 유명한 빵집이 있죠. 어, 그래서 은행동에 나가보면은 아주 많은 사람들이 그 빵집에 들려서 양손 가득 빵을 사들고 집으로 가는 모습들을 우리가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어, 대전 분들한테 물어보면 그 빵집을 그렇게 자주 가지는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그런 것을 보면 어, 대전에 사는 사람보다 오히려 타지 사람들이 그 빵집을 더 자주 가고 더 자주 이용하는 것으로 어, 보입니다. 왜 타지 사람들은 어, 대전에만 오면 그 빵집에 들리는 것일까요?
빵을 한두 개 사는 것도 아니고요. 양손 가득 별로 빵 좋아하지도 않는 엄마, 아빠, 동생 빵까지도 그렇게 사들고 가는 것일까요? 그건요, 빵집에 대한, 그 빵에 대한 타지 사람들의 간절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타지 사람들은요, 이번 기회에 이 빵집에서 이 빵 맛을 보지 못하면 언제 다시 이 빵집에 들리게 될지 모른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전에 오면 이번 기회에 꼭 그 빵집에 들려야 되라는 간절함이 있는 것이죠. 그러면 왜 대전 사람들은 그렇게 맛있는 빵집을 놔두고도 잘 가지 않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요? 타지 사람들과는 반대로 그 빵에 대한, 그 빵집에 대한 간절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대전 사람들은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그 빵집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잘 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것처럼 우리에게 어떤 간절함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많이 바뀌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오늘 말씀에도 이러한 간절함으로 인해서 어, 삶의 모습이 백팔십 도 바뀌는 한 사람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우리 어떤 사람인지 잘 이미 알고 있죠. 그 사람은 바로 바디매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먼저, 어, 오늘 말씀을 살펴보기 이전에 그 바디매오라는 그 이름의 뜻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그 이름의 바라는 것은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디매오라는 것의 의미는 부정한, 오염된, 더러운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바디매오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오염된 아들, 또 부정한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너무하지 않나요? 아니, 도대체 바디매오의 부모는 자식에게 어떻게 이렇게 좋지 않은 뜻을 가진 이름을 지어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오늘 말씀에 그의 이름 앞에 나오는 그가 가진 특징 때문이었다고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가 가진 특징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었나요? 첫 번째는 그가 맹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선천적으로 앞을 보지 못하는 상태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의 부모는 그의 이름을 오염된 아들, 부정한 아들이라는 뜻을 가진 이름을 지어준 것입니다. 이름을 그 정도로 지어줄 정도니까요. 그가 가정에서 어떤 대우를 받았는지 우리는 살펴보지 않아도 대충 어느 정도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뿐만 아니라 그는 당시, 그 당시 유대인들은 어, 맹인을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으로 여겼기 때문에 이 바디매오는 가정에서 버림받았을 뿐만이 아니라 유대 사회에서조차도 철저하게 소외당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 또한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대부분의 맹인들은 어떤 것으로 생계를 유지해 갔냐? 대부분 구걸하는 것으로 그들의 생계를 유지해 갔습니다. 이것은 바디매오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누군가가 아침에 어, 자신을 길거리에 데려다 주면 거기서 하루 종일 구걸을 하고요. 저녁이 돼서 누군가가 자신을 집에 데려다 주면 잠을 자고, 또 아침이 되면 어, 밖에 나가서 구걸을 하고 저녁이 되면 집에서 잠을 자는 그러한 어, 그것을 반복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한마디로 미래도 없고 희망도 없는 인생을 산 바디매오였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이 바디매오는 평상시와 똑같이 늘 앉아서 구걸하던 자리에 옷을 펴고 어, 자리에 앉아서 구걸을 하고 있는데 이전과는 다르게 수많은 인파가 한꺼번에 몰려들어서 떠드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 많은 사람들의 많은 이야기들 속에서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 이야기는 무엇인가요? 온갖 기적을 일으키시고 모든 병을 고치시고 심지어는 죽은 자까지도 살리신다는 메시아, 나사렛 예수라는 사람이 바로 이 앞을 지나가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바디매오는 어떻게 행동을 하나요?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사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말했다고 하나요? 그는 그 말을 점잖게 하지 않았습니다. 격식을 차리면서 우아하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어떻게 말했다고 이야기하고 있나요? 소리질러 이르되. 여기서 이 소리 지르다라는 단어는 어, 헬라어 크라조라는 헬라어인데요. 여기서 나온 영어 단어가 어, 크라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사전을 찾아보면 아시겠지만 크라이라는 영어 단어에는 울다라는 뜻도 있지만 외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왜 이 크라이라는 단어가 울다 또 외치다라는 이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줄 아시나요? 이 크라조라는 이 헬라어가 단순하게 그냥 소리 지른다라는 의미보다 크라이의 두 가지 뜻, 울다 또 외치다라는 단어가 합쳐진 울부짖다라는 의미에 가까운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요, 바디매오는 그냥 단순히 한 단계 목소리를 높여서 소리를 지르는 것이 아니라요, 마치 짐승처럼 울부짖은 것입니다. 왜 그는 그렇게 울부짖었을까요? 왜 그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 당시에 그의 질병은 그 누구도 고치지 못하는 불치병이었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의사에게 아무리 많은 돈을 가져다 준다 하더라도 고치지 못했던 장애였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에게는 실낱 같은 희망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메시아가 오시는 것이었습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에서 이사야 선지자가 메시아가 오실 때에 이 땅에 나타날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우리 그 중에서 오 절 말씀 한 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메시아가 오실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난다고 이사야가, 이사야 선지자가 말, 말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메시아가 오시면 그때에 맹인들의 눈이 밝을 것이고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린다고 예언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바디매오의 유일한 실낱 같은 희망이었습니다. 현실은 바닥이었지만 이 실낱 같은 희망을 가지고선 하루하루 그 지옥 같은 하루를 버텨낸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는 그 당시 그 누구보다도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기다렸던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오늘, 바로 그의 앞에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렇게 학수고대하던 바로 그분이 오셨다는 이야기를 듣게 된 것입니다. 메시아가 오셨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신 것이, 듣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만약 그분을 놓치면 그가 가지고 있던 그 실낱 같은 희망 모두 다 사라져버리고 마는 겁니다. 인생 끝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앞에서 점잖게 행동할 수 있었을까요? 그 앞에서 무슨 격식을 차리겠어요? 어떤 방법이라도 좋으니까 무슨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아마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춰 세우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았을까요? 바디매오의 상황이 이런 절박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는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미친 사람처럼, 짐승처럼 크게 울부짖었던 것입니다. 그분을 놓치면 그의 인생은 끝나는 것이니까요.
어, 그런데 사실 이 바디매오는 어, 맹인이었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사회적으로 봤을 때 큰 소리 치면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큰 소리 칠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당시 그곳에는 어, 수많은 사람이 모여 있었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사십육 절에 보니까 그곳에 허다한 무리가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기에 그 안에는 사회적으로 높은 층에 속했던 부자들도 있었을 것이고 정치인들도 있었을 것이고요, 종교 지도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 속에서 맹인이었고 거지였던 바디매오는 그냥 한쪽 구석에서 조용히 구경이나 하고 있어야 하는 그러한 사회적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했나요? 그 모든 사회적 그 관념들을 다 무시해버리고 큰 소리로 울부짖은 것입니다. 그러자 어, 아니나 다를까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뭐라고 하나요? 사십팔 절 상반절을 보니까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어, 그를 혼내키면서 조용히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 또한 어, 성경에서는 굉장히 점잖게 말하는 것처럼 표현하고 있지만 아마 그 당시에 바디매오가 들었던 말은 이러한 말보다 훨씬 심한 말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 심한 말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바디매오는 어떻게 반응하나요? 사람들에게 욕을 먹고서는 죄송합니다. 제가 그러지 말았어야 됐는데 제가 잠깐 흥분했습니다. 앞으로는 소리 지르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나요? 아닙니다. 이에 대한 바디매오의 반응이 참 인상적입니다. 사십팔 절 하반절을 보니까 그가 어떻게 반응했다고 말하고 있나요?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오히려 더 큰 소리로 예수님을 향해서 울부짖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분명 그렇게 소리 지르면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온갖 욕을 다 먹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에게는 사람들의 손가락질이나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보다 낫고자 하는 그러한 간절함이 훨씬 컸기 때문에 그렇게 소리를 지른 것입니다. 그에게는 지금 아니면 안 된다라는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사람들의 손가락질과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에도 불구하고 더 큰 소리로 예수님을 향해서 울부짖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두 번의 간절한 울부짖음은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춰 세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를 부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곳에 있던 유명 인사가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춘 것이 아닙니다. 그곳에 있던 어떠한 권세 있는 사람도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누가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까? 한 눈먼 거지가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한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그 눈먼 거지의 음성에 발걸음을 멈추셨을까요? 왜 또 예수님께서는 바디매오의 첫 번째 소리에 반응하지 않으시고 두 번째 소리 지를 때 그의 발걸음을 멈추셨을까요? 단순히 처음에는 그의 목소리를 듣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다가 두 번째 더 큰 목소리로 소리 지를 때에서야 비로소 예수님께서 그의 목소리를 들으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번째 처절한 외침 속에서 그의 간절함을 보셨습니다. 어, 아마 그 당시에 예수님을 향해서 한 번 소리쳤던 사람은 아마 많았을 것입니다. 하지만요, 그들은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춰 세우지 못했습니다. 만약 바디매오도 자신들을, 자신을 꾸짖는 사람들 어, 말을 듣고 한 번 소리 지른 이후에 더 이상 소리 지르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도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주님의 발걸음을 멈춰 세우지 못했을 것이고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는 이 성경 또한 쓰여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를 방해하는 모든 방해물을 뛰어넘는 그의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다시 한번 간절하게 예수님을 향해서 부르짖었고, 예수님께서는 그의 간절한 부르짖음 속에서 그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그의 간절한 부르짖음을 예수님께서는 무엇으로 여기셨냐? 믿음으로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바디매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그 바디매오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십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이 바디매오와 같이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의 병을 고침받은 사람을 여러 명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무엇이었는지 혹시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오늘 제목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추측해 볼 수 있겠죠. 그들 모두 지금이 아니면 안 된다는 간절함을 가졌던 사람이었습니다. 한 사람만 살펴볼까요? 열두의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 우리 그 이야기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 여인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녀는요, 어, 이 바디매오와 마찬가지로 혈루병에 걸린 부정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앞에 나서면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있는 데에 섞여 있다가 어, 혈루병에 걸렸다는 사실을, 사실이 밝혀지면 그녀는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그러한 처지였던 것이죠. 그런데 그녀에게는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그녀에게는 지금 이 순간 예수님께서 나를 그냥 지나가시면 다시는 볼 수 없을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해서든 예수님을 붙잡아야 한다. 만나야만 한다. 마지막이다 라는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그 간절함으로 그녀는 자신을 향한 그 위험을 무릅쓰고요, 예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고 결국 그녀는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에게 고침을 받았습니다. 오늘 말씀의 바디매오도 그렇고 혈루증을 앓던 여인도 그렇고 그들에게 위험을 넘어서는 간절함이 없었다면 그들은 결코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사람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간절함이 있는 사람이 주님을 만났다는 사실입니다. 간절함이 있는 사람이 주님을 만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우리 또한 지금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임재하시는 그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과의 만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말씀에 입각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나러 왔는데 그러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누가 예수님과 만났다고 했나요? 사회적 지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이냐, 얼마나 가진 사람이냐, 얼마나 배운 사람이냐, 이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춰 세운 것은 그 당시 정치인이나 부자나 유명인이 아니었습니다. 한 눈먼 거지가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춰 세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누구든지 차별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로움을 얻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누구든지 차별 없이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 예배 방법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거룩한 예전에 맞춘 예배 속에서만 주님께서 임재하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디매오는 주님을 부를 때 어떠한 격식도 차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보이는 것이 없었기에 예수님께서 어디에 계신지도 몰랐습니다. 그냥 예수님을 향해서 소리 지르고 엉거주춤 서 있는 게 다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지에서 아무것도 갖추지 않은 곳에서도 드리는 예배에도 임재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니, 오히려 그런 곳에서 더 강하게 역사하시는 분이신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에게는 간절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떤 예배자가 이 예배를 통해서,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만날 수 있나요? 간절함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얼마만큼의 간절함을 가지고 지금 이 예배를 드리고 계신가요? 바디매오는 사람들한테 욕먹고 손가락질 당할 각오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혈루증에 걸린 여인은요, 죽을 각오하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지금 예배를 드리는 나에게 이 바디매오와 같은 간절함이 있는지, 또 열두의 혈루증을 앓았던 그 여인과 같은 간절함이 있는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예배드린다고 말은 하지만 딱히 지금이 아니어도 괜찮다는 그러한 여유가 넘치고 있지는 않은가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내 앞을 지나가고 계신데도 안 붙잡고 있지는 않은가요? 다음에 잡으면 되지 뭐. 다음에 만나면 되지 뭐. 우리가 만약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우리는 결코 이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지 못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 교회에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이래서 은혜를 못 받고 나는 저래서 은혜를 못 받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어, 예배에 문제가 있어서, 또 교회의 찬양이 별로여서, 또 설교가 별로여서 예배에 감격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나의 중심이 별로였기에, 나에게 간절함이 없었기 때문에 감격이 없었던 것은 아닌지 한번 되돌아봐야 합니다. 아무리 예배를 빠지지 않고 열심히 예배를 드린다고 하더라도요, 그 중심에 간절함이 없으면 우리 앞을 지나가는 그 주님을, 그 주님의 발걸음을 붙잡을 수 없습니다.
예배를 드려도요, 그 마음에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간절함이 없으면 어떠한 은혜의 유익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에서는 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께서 능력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는데요, 누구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시냐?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는 자들, 그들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전심은 뭘 말하나요? 온 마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방법 찾지 않고요, 다른 사람 찾지 않고, 다른 생각하지 않고 오직 주만이 나를 도울 수 있다고 여기면서 주님께 능력을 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요, 오늘 말씀에 입각해서 말하면 간절하게 주님께 매달리는 사람에게 주님께서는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또 잠언 팔 장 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누가 주님을 만납니까? 누가 주님의 발걸음을 멈춰 세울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영상을 통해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는 지금 얼마만큼의 간절함을, 간절함이 있습니까? 얼마만큼의 간절함을 가지고 지금 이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혹시 언제든지 예배는 드릴 수 있으니까, 오늘만 있는 예배 아니니까 좀 있다가 내일, 나중에 언젠가 은혜 받으면 되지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바로 지금이 주님을 붙들 때입니다. 지금 주님의 발걸음을 멈춰 세워야 합니다. 주님, 오늘 이 예배에 은혜 받지 못하면 안 됩니다. 주님, 저를 만나 주십시오라는 간절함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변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회복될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대전중앙교회 성도님들께서는 이러한 간절함을 가지고 모든 예배에 임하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때 여러분들의 그 간절함을 주님께서는 믿음으로 보시고 그 믿음으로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만나 주실 것이고요, 또 여러분들의 삶에 어그러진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또 고쳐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 놀라운 변화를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런 주님을 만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어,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전중앙교회 모든 성도들, 기도하고 또 예배 드릴 때마다 어, 간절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시고, 그 간절함으로 주님을 만나 변화되고 회복되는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